자, 이제는 이 다리 IK set, 그 IK set control 중에서 이 무릎, 무릎의 로테이션 방향 컨트롤하는 그 컨트롤을 세팅해 볼게요. 그 IK pole vector 이용해서 세팅하는 거니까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아이케이 set이 좀 보이게 컨트롤에 IK 보이게 해놓고요. 지금 그 힙에서 ankle까지 연결한 이 알피 타입의 그 IK 핸들에 그 pole vector constraint를 걸어서 제어를 해줄 거예요. 일단 컨트롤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로에서 자, 이렇게 해서 사각형의 그 뿔 모양이 되게 한번 해볼게요. Side view에서 center pivot, 끝자락이 pivot이 되게 curve snap 이용하셔서 C를 누르시고 curve snap 해주시면 snapping 걸리죠. 끝으로 무릎 방향에서 다리 전체의 방향을 컨트롤 해주는 식으로 무릎에다가 point snap 이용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사이즈 좀 살짝 해줄게요. 너무 크게 필요 없으니까 딱 무릎 바라보는 정도 하시고, 위치는 다리가 구부러졌을 때 이 컨트롤보다 다리가 무릎이 더 밖으로 나가게 되면 flip 현상이 일어날 수 있으니 무릎이 구부러져도 닿지 않을 정도 선까지 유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더 멀리 있더라도 자, freeze 해주시고 Left knee control 해줄게요. 잠깐 이름이 겹치면 안 되니 에프케이 세팅이 되어 있죠. 이렇게 이에 이번 아이케이니까 left knee에 IK control로 해서 IK control 그룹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음, 다리에 있는 이 RP IK 핸들을 자, constraint에서 pole vector constraint pole vector를 해주시면 이 알피에 있는 RP plane 자체가 이 pole vector를 바라보게끔 해줘요. 그래서 이 녀석이 로테이션 할 때마다 무릎 방향이 로테이션 되게끔. 자, foot control을 돌려도 어때요? 그 무릎이 fix가 되어 있죠. 네. 자, 그런데 이제 그 이 녀석을 포지션 하기가 힘드니까 그 foot control을 그 따라다니게 할 거예요. 그래서 얘를 grouping을 하시고 left knee 아, e에 IK control group 하셔서 foot control 안에 따로 구분돼서 들어가 있게끔, 다리가 움직일 때, 그다음에 로테이션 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따라 움직이게끔 해주죠. 무릎하고 발이 같이 따라 움직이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무릎 방향을 그 조금 더 컨트롤하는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세팅을 해봤어요. 자, 이제는 뭘 해볼 거냐면 이 knee control의 그 보조 장치를 하나 마련을 해 볼 거예요. 지금 뭐 다리가 이렇게 막 많이 움직이다 보면 지금 이 knee control이 공중에 떠다닐 확률이 많죠. 그래서 지금 이 knee control하고 무릎을 연결하는 라인을 하나 추가를 해줘서 항상 따라다니는 라인 추가해줘서 이 컨트롤이 주는 영향력 위치를 한번 표시를 해 볼 거예요. 그 뭐 조금 복잡하긴 한데, 음, 그 배치를 해 놓으면 기능적으로 컨트롤 역할이 좋아지니까 한번 해 볼게요. 자, 이 Curve tool로 그 일단 two point curve, 포인트 이 양쪽 끝에 이 포인트 두 개만 가지고 있는 커브를 하나 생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커브가 그 무릎과 그 knee control에 그 붙어 있게끔 커브 snap에서 여기는 point snap, 여기는 지금 커브니까 curve snap으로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줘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양 끝단을 이 커브가 따라다녀야 되기 때문에 locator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무릎에 locator 배치하고 마찬가지로 curve snap 이용해서 끝자락에다 locator, 그러면 이 두 locator를 이 커브가 따라다니게끔 처리를 해 볼 거예요. 일단 그 뭐 그냥 이렇게 따라다니게끔 해도 되는데, 어쨌든 지금 이 컨트롤과 이 커브를 어느 거를 선택을 해도 지금 이 knee control이 선택되게 하려면 어때요? 얘를 shape을 parenting을 걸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일단 이 라인 커브를 knee control의 그 parent 걸치고 똑같은 이 라인 하나를 만들어서 blend shape targeting이 돼서 shape이 나오게끔 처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분리가 되어 있으면 select가 그 양분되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자, 여기를 자, 라인이라고 하고 하나 복사해서 자, 라인 타겟 커브를 하나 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knee knee control locator, 얘는 joint locator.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단 이 라인을 여기다가 그 연결을 해볼게요. Shape로. 자, command line에 자, parent relative shape, 자, line shape을 left knee에 I, 아이케이에 control에 shape node parent를 해주세요. 음, 일단이 자, shape node가 parenting 돼서 그 하나로 됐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transform node 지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따라다니게끔 해볼게요. 이 blend shape target이 되는 커브는 이 커브가 두 locator 끝단을 따라다니게끔 한번 해줘 볼게요. 자, node editor에서 character curve 이렇게 세 개를 불러오고요. 자, 요 이 각 locator이 갖고 있는 어, locator들의 포지션 값을 이용을 해야 되니까요. 지금 world matrix가 아니라, 아, 요거는 지금 transform node를 불러왔죠. Transform node 말고 이 녀석들의 shape node를 이용을 해야 돼요. 그 transform node가 갖고 있는 거는 절대 좌표가 아니라 이들이 갖고 있는 world 상의 그 매트릭스를 갖고 있는 거고, 지금 locator를 이용한 이유는 얘들이 갖고 있는 world position, 음, 포지션 위치값, 음, 이 위치값을 이 line target에 아, 타겟도 커브의 그 shape을 이용해야 되겠네요. 늘상 그 transform을 하다 보니까 잠시 헷갈렸어요. 이 shape이 갖고 있는 이 control point들, component mode 봤을 때 나오는 이 영 번, 이 앞쪽이 영 번이고 그 뒤쪽 녀석이 일 번 control curve가 되겠죠. 그 영, 일 번 있어요. 그래서 앞쪽 영 번은 지금 이 control locator의 포지션 값이, 그다음에 일 번에는 그 joint locator의 포지션 값이 들어가게끔 일 번, 영 번, 일 번에 연결을 해줘 봤어요. 자, 노드 확인하시고, 자, locator를 이동했더니 어때요? 이 커브의 control point들이 이 locator에 갖고 있는 각각의 그 world position 값을 따라가 주게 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커브 라인 세팅을 해줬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 locator들이 각각 뭘 따라가야 되겠죠? 이 컨트롤과 이 joint를 따라다녀야 되겠죠? 그래서 left knee IK joint를 left knee joint locator가 뭐 위치값만 따라가면 되니까요. 없애까지 있고 point constraint, 그다음에 이 컨트롤을 이 locator가 다시 point constraint, 컨트롤 움직이면 자, 커브가 따라다니죠. 자, blend shape을 써야 되는 이유는 어때요? 지금 이 parent 한 그 라인 그 커브 shape이 어때요? 이 커브의 모양대로 변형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타겟 커브를 타겟으로 라인 커브가 blend shape 되게 blend shape 해줬어요. 자, 이렇게, 어, 잠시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shape node를 blend shape을 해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불러오고, 자, 라인 타겟 안에 shape이 두 개가 있죠. 이 라인 shape과 그 이 컨트롤에 어, 컨트롤에 원래 control shape이 있고 라인 shape이 두 개가 있죠. 식으로 그다음에 라인 target shape이 우리가 blend 그 locator를 따라가게 해놓은 shape이고 이 control 커브 안에 라인 원래 있던 control shape하고 라인 shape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 동일한 이 두 개의 shape node를 blend shape을 걸어줘야 되겠죠. 라인 target shape이 이 라인 shape에 에, 자, blend shape이 걸리게끔 해줬어요. 그 각 두 shape node에 blend shape이 이렇게 됐죠. 이거 위치 이동을 해 볼게요. 이동을 했는데 자, shape이 변형이 없어요. 없는 이유는 지금 blend shape을 걸어줬으면 어때요? Blend shape weight를 일로 작동을 하게끔 일로 올려줘야 되겠죠? 그럼 어때요? Shape 변형은 좋은데 어때요? 지금 이격이 생기네요. 응, 그죠? 응. 왜냐면 원래 이 녀석을 이만큼 옮길 때 어때요? Transform은 값이 변화가 없는데 이 커브를 positioning 할 때 어때요? 그 각 component를 가지고 positioning 했잖아요. 그래서 이 위치 이동만큼 이격을 적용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다시 그 blend shape node 가서, 가셔서 음, weight 일로 올려주시고 origin을 world space transform까지 적용받게끔 world 타입으로 체크를 바꿔줄게요. Shape component 영향 받지 않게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만큼 component 이동한 거 영향 받지 않게끔 해주셨더니 어때요? 커브가 이렇게 따라다니겠죠. 그럼 pole vector가 어디 있든지 간에 어때요? 아, 이 녀석의 기능은 이거구나 확인하고 손쉽게 그 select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포지션을 갖다 놓고 노드를 정리 좀 해볼게요.
자, 얘는 grouping을 하고 left knee에 locator group으로 해서 속에 있는 left leg의 set group으로 보내고요. 자, hide 해볼게요. 그러면 constraint이 걸려 있으니까 지금 알아서 따라들 다닐 테고, 어때요? Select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죠? Pivot은 원래 자리에 pivot 그대로 있기 때문에. 자, 다리가 어디로 어떻게 이동을 하건 어때요? 음. 위치를 알려주죠. 손쉽게 select해서 그룹의 방향성을 이렇게 컨트롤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다리에 무릎 컨트롤하고 그 컨트롤이 좀 select하고 운용하기 편하게끔 그 control shape 정리하는 것까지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